안녕하세요. 벌쟁이촌놈 김헌수입니다. 오늘 또 화분떡을 보충해 줄 건데 어제 확인을 해보니까 화분떡을 거진 다 먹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 주에 계속 추웠죠. 추우니까 벌이 좀 움츠러들었어요. 계속해서 지금 보시면은 화분떡을 여기 소량 남았어요. 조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안 떨어뜨리려고 바로 보충을 해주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 생각에 아직도 안 넘어왔을 것 같아요. 저번 주 한 주 동안 뒤로 벌이 넘어오지 않았거든요. 바짝 움츠러들어서 산란이 넘어갔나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넘어갔을 것 같아요. 잠시만요. 예상대로 아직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제 산란 준비를 하려고 먹이를 다 위로 파올리고 있어요. 먹이도 지금 많이 소진되었고요. 무겁던 게 많이 가벼워졌습니다. 뒤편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응? 잠시만요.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 카메라상으로는 잡히진 않을 건데 알을 살짝 찍기 시작했어요. 이 소비장에, 이 벌집에 알을 깠으니까 이거를 어떻게 증소하냐. 지금이 증소 타이밍입니다. 이제 뒷장, 여유장에 알을 깠어요. 지금 산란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거를 산란장을 안으로 밀어줍니다. 지금 산란 한 면을 이쪽으로, 안쪽으로 둡니다. 왜냐면은 나중에 압축이 되면은 바깥쪽은 보호를 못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산란 나간 쪽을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고, 그러니까 이쪽이 산란이 나갔고 이쪽은 산란이 아직 안 나간 상태입니다. 나중에 추워지면, 다시 추워지면은 짜지기 때문에 이쪽은 보호를 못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산란 공간을 한 장을 더 준 겁니다. 증소, 증가시킨다, 소비를. 그래서 이제 벌집을 늘려주는 거를 증소라고 합니다. 그리고 먹이장을 한 장 넣어줘요. 먹이. 왜냐면은 이 원래 먹이장으로 두었던 여유장도 먹이가 많이 소진되었어요. 그래서 다시 먹이장을 한 장 넣어주는 겁니다. 지금 이 시기에 사양을 해주시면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사양을 아직까지는 조금 더 밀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는 산란장이 4장이 된 겁니다. 여기 한 장을 이제 여유장을 둔 겁니다. 처음에 이제 봄벌 시작할 때는 3장에 한 장이었는데 이제 증소, 벌집을 한 장 증가시켜 줬기 때문에 이제 4장에 한 장 이렇게 되는 겁니다. 세대 교체가 다 끝났기 때문에 지금 있는 애들은 거의 다 새벌, 원래 새로 태어난 벌이라고 보시면 돼요. 벌똥난 벌이 아닌. 이제 한 마리도 안 끼게, 안 찡기게 지금부터는 두 개씩 넣어줍니다. 지금 산란 여부만 확인하고 안에 거는 하나도 안 봤어요. 원래 있던 세 장은요. 보나마나 산란하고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화분떡을 지금 계속해서 소진하고 있으니까 화분떡을 먹고 있다는 거는 산란이 나가고 있다, 또 여왕벌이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작업은 이게 끝이고요. 이제부터는 계속해서 화분떡이랑 증소만 이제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먹이가 떨어지면은 조금 있으면은 사양을 하셔도 무방합니다. 먹이나 먹이장이 없다면은 이제 사양을 조금씩 해주셔도 좋습니다. 사양을 해주기 시작하면은 얘들이 밖에서 꿀이 나오는지 알고, 즉 유밀기, 유밀기가 뭐냐면은 꿀이 들어오는 기간을 유밀기로 합니다. 유밀기라고 이제 인식을 해서 산란을 더 잘 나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한 3월 말부터는 이제 사양, 설탕물을 주는 것을 사양이라고 하죠. 사양을 시작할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다음에 또 계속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